어, 지난 시간에 그 피드백에 대해서 간단하게 여러분들과 한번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어, 이런 어떤 이제 뭐 이렇게 공학적인 개념이기도 하고, 그런데 이게 우리 몸의 어떤 항상성을 유지하는 데 있어 가지고 이렇게 좀 그런 항상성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개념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런 어떤 피드백이라고 하는 이런 어떤 제어가 뭐 조절이 이 호르몬 분비에 있어서는 어떻게 어 작용을 하는지 한번 조금 더 어 자세하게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호르몬계에 있어 가지고의 어떤 이 피드백 제어는 상당히 중요한 개념이거든요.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그리고 어, 어떤 호르몬의 어떤 분비 조절이 있어 가지고는 대부분 이 음성 피드백으로 이렇게 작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음성 피드백은 이 호르몬 시스, 호르몬 시스템이라고 하는 이 호르몬계의 과잉을 억제하고 항상 항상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어떤 이제 조절 기능이고요. 그리고 양성 피드백은 이러한 과정 중에서 이제 나중에 좀 이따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런 그 항상성을 유지한다라고 하는 이런 음성 피드백의 큰 어떤 이런 어 이제 범주 안에서 이제 우리의 생명 활동을 유지하기 위해서 급격한 호르몬 분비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 일부 양성 피드백이 작용을 해서 호르몬의 급격한 분비를 이제 이렇게 만들어내는 그런 어떤 이제 조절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도표는 이제 이 피드백 시스, 조절, 컨트롤, 이제 이 제어라고 하는 이런 부분을 아주 간략하게 나타낸 그림이고요. 이 아웃풋을 조금 조금씩, 아웃풋이 어떠한 범위 내를 벗어나지 않도록 억제를 하고 조절을 하는 그런 어떤 음, 피드백 시스템을 이제 네거티브 피드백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어떤 이제 아웃풋이 다시 인풋으로 이렇게 입력이 되는 이런 어떤 과정을 통해 가지고 결과가 조금 조금씩 뭐인가 이렇게 촉진이 되는 그런 어떤 모습을 보일 때 포지티브 피드백이라고 합니다. 우리 호르몬 분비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대부분 음성 피드백을 통해서 이루어지고요. 그 과정을 통해서 호르몬의 과분비나 아니면 표적 조직에서의 과활동을 방지하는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호르몬의 분비가 이루어지면 그 호르몬의 작용이나 아니면 그 호르몬의 어떤 부산물들이 더 이상 그 호르몬이 분비하지 않도록 또는 그 작용이 되지 않도록 이렇게 조절을 하게 되는 그런 어떤 효과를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제어 변수, 어, 이러한 호르몬의 분비로 인해 가지고 조절되는 그 제어 변수는 뭐 표적 조직의 활성 정도라든지 아니면은 호르몬 합성이나 분비 속도 이런 뭐 등등 다양한 어떤 어, 이 변수들을 조절을 해서 호르몬의 어떤 분비를 이제 이렇게 조절하는 그런 어떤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반면 양성 피드백은요, 이런 어떤 예를 들면 이제 황체 형성 호르몬의 어떤 급등이라고 하는 이제 엘에이치 서지라고 해서 여성분들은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여성 호르몬이, 어, 여성분들의 어떤 생리 주기에 있어 가지고 배란 전에 이 뇌하수체 전엽에 에스트로겐이 작용을 해서 엘에이치 황체 형성 호르몬이 급격하게 뭔가 이렇게 농도가 증가하게 되는 그런 어떤, 어, 시기가 있는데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배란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어, 이제 엘에이치가, 그러니까 황체 형성 호르몬이 난소에 작용을 하고, 그렇게 자, 그 자극을 받은 난소에서 에스트로겐 추가로 분비가 되고, 그것이 또 다 더 많은 어떤 황체 형성 호르몬을 분비를 하게 되는 이런 양성 피드백을 통해서 어떤 그 황체 형성 호르몬, 황체 형성 호르몬이 급격하게 이제 분비가 이루어지는 그런 어떤 이제 양성 피드백이 형성이 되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게 그 양성 피드백이 계속 끝까지 뭐 우리 어떤 통제 범위를 벗어나서 계속 이렇게 증가하느냐, 그게 아니라 이 역시도 이제 여성 호르몬의 어떤 그 어떤 생리적인 중에 주기성이라고 하는 여성의 생리 주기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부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어떤 황체 형성 호르몬이 농도에 도달하게 되면 다시 전체적인 조금 더 큰 범주에서의 어떤 음성 피드백이 작용을 해서 다시 이제 그 여성 호르몬, 여성의 생리 주기가 이렇게 진행이 되는 그런 어떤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양성 피드백이 뭐 이제 어, 어떤 출혈량이 엄청나게 많아지면서 우리가 뭔가 어떤 이제 그, 어, 이렇게 죽음에 이를 수 있는 그런 어떤 형태로서, 즉 생명 활동에 도움이 되지 않는 방향으로서의 그런 어떤 양성 피드백이 아니라 정상적인 생명 활동으로서 이 생명 활동 유지에 도움이 되는 양성 피드백은 이런 음성 피드백이라고 하는 더 넓은 범주의 하나 일부 과정으로 이렇게 대부분 음, 이제 어, 들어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자체가 이제 우리 몸의 어떤 항상성 유지라고 하는 그런 어떤 부분의 일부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이 호르몬 조절이라고 하는 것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음성 피드백과 양성 피드백에 대해 가지고 개념을 이렇게 잡으시고, 이 양성 피드백은 어떤 정상적인 상황 하에서는 이 음성 피드백의 조절 과정의 일부로서 작용을 하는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호르몬 분비의 어떤 그 제어, 피드백이라고 하는 그런 또 과정을 통해서 제어가 이루어지는 부분에 대해서 오늘은 그 헬스 토픽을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그런 거 이렇게 보면 참 우리 몸은 참 뭐랄까요, 정말 이런 어떤 연결성이라고 하는 부분을 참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어떤 개념 같습니다. 이 우리 몸이 뭔가 생명 활동을 유지함에 있어 가지고 뭔가 어떤 그, 어, 각각의 어떤 이제 조직과 장기들이 따로따로 뭔가 이렇게 뭔가 있는 게 아니라 서로 아주 밀접한 그런 어떤 상호관계를 가지고 있고, 그 안에서 서로의 어떤 그 어, 작용이 또 다른 어떤 반작용으로 영향을 받아 가지고 우리의 생명 활동을 계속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는 그런 것들이, 그런 어떤 항상성을 유지하는 그런 어떤 일련의 어떤 과정들을 우리 몸이 제일 잘하는 그런 어떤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렇게 따져본다 그러면 우리 몸이 제일 잘하는 거는 이런 생명 활동을 유지하는 거죠. 그래서 뭐 여러분들에게 늘 이제 이렇게 자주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몸이 이렇게 살아남기 위해서 계속 계속 매일매일 어떤 생명활동을 유지하는 거지, 우리 몸이 뭔가 어떤 정상적인 생명활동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떤 약물이 평생 필요하다든지 그런 건 절대 아닌 것 같거든요. 그다음에 우리 몸은 어떤 나쁜 그런 건강하지 않은 식습관, 생활습관에 계속 계속해서 버티고 견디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렇게 적응하고 버티려고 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증상들이나 반응들이 나타나는 거고, 그거를 어떻게 뭔가 대증적 요법으로 약물을 통해서 차단을 한다든지 억제를 한다든지 이러한 과정들이 뭔가 단지 숫자 교정이나 증상을 일시적으로 완화시킬 수는 있지만 그게 결국 우리를 건강하게 만들어준다, 또는 우리의 생명활동을 뭔가 바로 잡는다라고 하는 부분과는 조금 엄격하게 분리를 하셔서 생각하실 필요가 있으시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